한 달 앞둔 일본의 차기 총리 선거에 대한 윤곽이 드러났습니다. 팔월 십이일 요미우리 신문이 시행한 전국 여론조사에서는 이시바 시게루 전 간사장이 십구 퍼센트, 고노 다로 행정장관이 십팔 퍼센트, 고이즈미 신지로 환경부 장관이 십칠 퍼센트로 일 퍼센트의 각축을 벌였으며 스가 요시히데 현 총리는 사 퍼센트의 지지율에 그쳐 차기 총리는 이들 삼 파전이 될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고이즈미는 스가 총리 지지 의사를 밝히며 총리 후보 선언을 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한일 관계가 역대 최악인 가운데 한일 관계의 회복에 가장 큰 기여를 할 인물로는 이시바 시게루 전 간사장과 고노 다로 행정장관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시바 시게루는 자민당 내에서 아베를 극도로 싫어하는 인물로 아베파와 대립을 하는 인물입니다. 일본이 저지른 전쟁 범죄들에 대해 피해국이 납득할 때까지 사과를 해야 한다라고 주장하고 있으며 야스쿠니 신사참배를 반대하는 인물이며 일본 내에서도 생각이 있는 정치인으로 통해 탄탄한 지지층을 갖고 있는데요. 고노다로 또한 한일 간 비자 면제 협정을 추진한 바 있으며 야스쿠니 신사 참배에 반대하는 인물 중 한 명이며 최근 한국의 현충원을 참배하였으며 강제징용 문제에 대해서도 강제징용 개인 청구권이 소멸하지 않았다고 인정하는 등 아베, 스가와는 달리 일본 정치인 중 최소한 생각이라는 것은 할 줄 아는 인물이기에 이 두 명 중 한 명이 일본의 차기 총리가 된다면 한일 관계 회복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 개인적인 입장입니다만 한일 관계 회복을 원치 않으며 아베, 스가의 기가 막힌 정책으로 스스로 일본이 침몰하기를 바라는 입장에선 이 두 사람이 눈엣가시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시바 시게루의 지지율이 높은 건 사실이지만 실제로 총리에 선출되기에는 힘들다는 전망입니다. 일본의 정치는 자신들만의 파벌을 만들어 파벌이 힘이고 권력입니다. 일본의 가장 큰 파벌은 호소다파 구십육 명, 아소파 쉰세 명, 다케시타파 쉰두 명, 니카이파 마흔일곱 명으로 이들 네 개의 파벌은 일본 내 킹메이커로서 이들 파벌의 입김에 따라 총리가 정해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시바 시게루가 이끄는 이시하라파는 열 명으로 사실상 위 네 개 파를 상대하기엔 역부족인 상황이기에 이시바 시게루의 차기 총리설에 대한 일본 내 여론은 좋지 않습니다. 요코하마는 스가 총리의 정치적 기반이었기에 일본의 현 총리인 스가가 오코노기 후보를 공개적으로 지원했음에도 불구하고 낙선하여 자민당의 충격은 상당했습니다. 스가 내각 설립 이후 실시된 중의원과 참의원 보궐선거 및 각종 지방선거에서 자민당의 패배가 이어졌던 만큼 이번 요코하마 시장 선거의 참패에 크게 흔들릴 수밖에 없는데요. 총재 임기 만료일은 구월 삼십일로 딱 한 달밖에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스가는 연임에 도전한다는 의사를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 자민당 간사장을 오 년 넘게 역임해 사실상 여당의 실세로 불리는 니카이 도시히로는 스가의 재선을 지지한다고 밝혔고 모리야마 히로시 자민당 국회 대책위원장도 팔월 이십사일 기자회견에서 스가의 연임 지지를 밝혔습니다. 하지만 일본 정치의 사실상 권력은 전 아베 총리 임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아베는 지난 오월 스가 총리의 연임을 지지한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아베는 아직 벚꽃을 보는 모임 등의 논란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해 정치적으로 자유롭지 못한 상황이며 지난 칠월 일본의 검찰심사회가 총리 재임 시절 벚꽃을 보는 모임을 통해 지역구 유권자들에게 향응을 제공한 혐의 등으로 팔월부터 검찰의 재조사가 이뤄지고 있으며 차기 총리가 누가 되느냐에 따라 아베의 정치 생명과 도쿄올림픽에 아베의 형인 아베 히로노부가 비리에 관여되어 있다는 점과 아베의 배우자인 아베 아키에 또한 국유지를 헐값에 매입하는 등 이번 총선에 아베의 운명이 달린 선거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아베는 결국 스가를 버리고 스가 총리에 대한 대항마를 내세워 스가 끌어내리기를 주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최측근인 다카이치 사나에 의원이 총재 선거 출마 의사를 밝힌 것입니다. 그녀는 일본의 식민지 지배와 침략 역사에 대해 사죄의 내용을 담은 무라야마 담화를 비판하였으며 한국, 중국 등과의 관계를 고려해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하지 않는 아베 각료 십육 인과는 다르게 지금까지 빠지지 않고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강행하는 소신파 극우 정치인으로서 자민당 정권의 장기 집권에 크게 이바지하고 있는 혐한 우익 세력에게 많은 지지를 받는 인물입니다. 아베 내각 시절 관방장관이었던 스가가 벚꽃 스캔들과 사학 스캔들을 비롯한 다수의 의혹을 함께 은폐해온 가운데 스가 내각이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낮아지자 꼬리를 잘라버린 것인데요. 하지만 아베의 의도와 달리 생각지도 못한 변수가 생겼습니다. 아베의 절친이며 최측근이자 호소다파에 이어 제이파벌인 아소파의 수장인 아소다로도 스가를 지지하기로 밝힌 것인데요. 선거를 한 달 앞두고 하루가 다르게 배신과 배신이 이어지는 가운데 현재 차기 총리 일, 이 위의 지지율을 받고 있는 고노다로 또한 출마에 대한 입장에 대해 입을 열지 않아 아베의 입장이 난처해진 가운데 일본의 사 대 파벌인 니카이파 마흔일곱 명 전원이 스가 요시히데 현 총리의 총재 연임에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이에 팔월 십이일 요미우리 신문이 한 여론조사에서 사 퍼센트의 초라한 성적을 낸 스가가 현재 십일 퍼센트의 경이로운 지지를 받으며 사 위의 지지율을 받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니카이파는 자민당 내에서 처음으로 스가 총리에 대한 지지 의사를 밝힌 파벌이며 지난해 스가 총리를 지지해 그의 당선에 일 등 공신 역할을 한 파벌입니다.
한편 사 대 파벌인 호소다파, 아소파, 다케시타파, 이시하라파 외의 나머지 파벌은 스가 지지에 대해 관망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스가 총리에 대한 지지 결정을 섣불리 할 경우 총재 선거에서 조반이 나올 수 있다는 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 올림픽에 이어 코로나 확진자 수가 이만 사천 명대에서 내려오지 않는 가운데 스가 심판론과 제일 야당인 입헌민주당에 대한 지지율이 한때 자민당을 잠시 앞섰으나 동일 본대지진 당시 정권을 잡고 있던 입헌민주당이 이렇다 할 대책을 못하여 더 큰 참사로 이어진 과거가 있어 입헌민주당의 지도력에 문제가 있다고 지적하며 정당 지지율에서 자민당이 삼십구 퍼센트로 다시 선두를 탈환하였으며 무당파 지지율이 삼십삼 퍼센트를 기록한 반면 입헌민주당은 십일 퍼센트의 지지를 얻어 사실상 정권이 교체될 가능성은 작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사히 신문에 따르면 아직 한 달의 시간이 남았지만 이러한 추세로 간다면 아베가 밀고 있는 다카이치 사나에와 스가 요시히데, 이시바 시게루 삼 파전으로 갈 것이라는 전망을 보였습니다. 이시바 시게루는 이천십팔 년 총선에서 아베 삼십 퍼센트, 이시바 이십팔 점 육 퍼센트, 불과 일 점 사 포인트의 차이의 박빙의 승부를 보여주었으며 다카이치 사나에는 일본 정치의 절대 권력을 가진 아베와 극우 세력의 큰 지지를 받고 있으며 스가는 아소파와 다케시파의 절대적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셋 중에 정상적인 정치인이라곤 이시바 시게루밖에 보이지 않는데요. 이름도 생소한 다카이치 사나에가 삼 파전의 반열에 올랐다는 것만 봐도 이배의 힘이 얼마나 큰지 볼 수 있으며 사 퍼센트의 지지를 받던 스가가 한 달 만에 십일 퍼센트의 지지율을 받은 점을 보면 일본 정치의 파벌의 힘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는 대목인데요. 거짓말, 속임수가 없는 정치를 하고 싶다 라는 소신을 밝히며 출마 선언을 한 이시바 시게루 후보가 눈에 거슬리는데요. 한, 일 관계가 회복이 된다면 물론 양국 모두에게 득이 되는 것은 사실이나 실질적으로 득을 보는 것은 일본이기에 부디 일본 국민들이 지금까지 보여줘왔던 그 찬란한 민도 이번에도 보여줄 거라 믿습니다. 레알티비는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댓글을 하나도 빠짐없이 감사히 확인하고 있습니다. 소중한 의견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